자꾸 뭐 이제 공통점을 <laughs> 말씀드려서 저희 아버지가 이제 40년생 동갑이신데 저희 아버지는 일본에서 태어나셨는데 이제 원폭이 터지면서 한국인들이 쫓겨날 때 그때 한국으로 다시 오셔서 굉장히 그 한국 전쟁까지 이어지는 그 기간 동안 힘드셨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.
음, 음. 아주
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형제들은 공부를 못 하고 본인만 공부를 하셨는데 전쟁을 겪으면서 어떻게 제대로 공부를 했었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순간 들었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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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이제 제 경우도 그때는 이제 이 중학교 들어가려면 이제 국가시험을 치러야 됐었는데
예.
음.
그때 마침 이제 이 급성 맹장에 걸려가지고 중학교 시험을 보지 못하고 그 이제 그 면, 마도면, 면에 새로 만든 이제 이 공민학교, 고등공민학교에 이제 입학을 해서
아.
예.
이제 이 중학교 과정을 거쳤는데 이 학교 교사도 그렇지만은 이 창고에서 공부를 했어요. 창고 속에서.
네네.
가만히 깔고, 그냥 땅바닥에 앉아가지고. 그랬던 이제 이 우리 집에서 가까운 데로 이제 이 분교가 설치돼 가지고 글로 옮기게 되는데 이 분교를 만들 때도 우리가 이제 그 벽돌 같은 걸 우리가 다 옮기고
예.
아.
아유, 예, 예.
이러면서 하고 이제 학교를 하나 조그만 걸 만들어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어쨌든 그 당시에는 공부하기도 힘들었지만은 이 교육 환경 자체가 너무나 어려운 그런
그렇죠.
네네.
시절이었죠.
예.
그러니까 지금도 생각하면은 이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깔고 가만히 위에 앉아가지고 이게 중학교 과정을 공부했다.
어휴, 예. 예.
뭐 이런 얘기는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얘기를 하는 셈이 되는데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.
네네.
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이 다 뭐 우리나라의 가정에 뭐 80% 90%가 그랬을 겁니다. 집안에서 누군가 공부를 하면은 다 이제 이렇게 해야 되고
돈 벌어야죠. 예.
음.
또 이제 누나나 형이 조금이라도 성공하면은 동생들 공부를
그쵸.
도와주고.
시켜야 되고
도와주고.
예.
이런 식으로 희생을 하면서 이제 이 동생들이 공부하도록 아니면은 예, 이 부모님 또 이렇게 모시는 일을
아이고, 예.
음.
나눠서 한다든지.
형제들도 또 많았어요. 그 무렵에는.
많았죠.
그래서 뭐
네.
많았죠.
5형제, 6형제니까 먹고 살기도 힘드니까 그걸 어떻게 다 공부를 하겠어요. 그러니까 누군가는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이 있으면 나이가 어리던 아니면 장남이던 이제 몰아주는
네. 네. 네.
음.
슬픈 시절이었죠. 예.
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뭐 유행가, 옛날 유행가를 보면은 그런 노래가 굉장히 많잖아요.
예.
어? 뭐 금수나 뭐 이런 등등 여러 가지 노래들이 어려운 때 그
예. 글쎄요라 금수나 뭐 이런 곡들.
네네.
예.
읊은 노래들이 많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너무나 가난하니까 그 어머니들이 고생한 모습이 지금도 눈에 아주 선해요.
네.
그 겨울철 그 찬물에 빨래를 하신다든지 또 찬물,
아.
음.
이제 11월 달에 이제 김장하잖아요.
예.
그때도 추웠거든요. 그 김장도 그냥 찬물에 다 손하고, 그 김장이라든지 뭐 이런 그 빨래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그 모습, 아이들 키우는 일 등등
네.
네네.
그 어머니들이 겪은 고생을 생각하면 참 대단하다 생각할 정도입니다.
네. 그 힘든 어머니 또 가족들 보면서 공부를 계속해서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. 그 서울대학교 사학과에 들어가셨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그 과를 선택한 이유도 좀 궁금하고요.
네, 제가 서울대학교 이 사학과를 졸업했는데, 어쩐지 초등학교 때부터 그 당시엔 국민학교라고
음.
네.
그랬지만은 국민학교 때부터 이 역사 과목이 좋았어요.
네.
오.
역사 과목이 좋아서 이 대학교 입학 신청할 때 그다음에 제1지망, 제2지망 이렇게 써게 돼 있는데 난 그 제2지망도 안 쓰고 제1지망 하나만 딱,
그랬었죠. 예, 예.
아, 그 정도로.
아, 여기 아니면 안 가겠다.
네, 그런 식으로
<laughs>
이 지망 따윈 필요 없다.
그렇게 역사 학문에
네.
아.
대해서 관심을 가졌었어요.
오.
네.
근데 이제 지금 생각하면은 그때 그 역사 공부하기를 좀 잘했다.
음.
그 살아갈수록 그 역사라는 학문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게 돼요.
맞습니다. 네.
네.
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, 과거, 또 앞으로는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, 그 역사를 공부한 사람들한테 되게 이제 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, 그런 어떤 우리나라의 역사의 방향 같은 거를 생각한다든지, 또 현재의 우리를 파악하는 데 어떤 역사 공부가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 당시에 이 역사 학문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는 것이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참 나한테는 좋은 선택이었다 생각하죠.
음. 음. 네. 음.